자, 우선은 이거를 다 구입을 하고 역시나 구백 개가 나왔고 이제 스타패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까줄게요. 이러면은 얼마나 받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에 우선 무조건 서-, 선수가 나오고 대한민국 센터백 울산현대 김영권 선수가 나왔네요. 음, 이런 식으로 나왔고, 자, 그러면은 저의 목표는 일단 멤버십 가서 여기는 보상을 다 받고요. 일단은 받고 오겠습니다. 자, 싹 다 일단 받았고요. 이거 싹 다 받고, 자, 누가 나오지? 어, 센터백 아이콘 에투인가? 에투 일단 싹 다 받았고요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오백짜리하고 이천칠백짜리가 있는데 쿠폰을 쓰면은 아, 그래도 삼백 부족하네. 삼백육십오가 부족하니까 음, 오천 원만 더 일단 질렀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잘 떠야 되는데 여기서 가자. 제발. 쓰리, 투, 원. 그럼 십팔억 나쁘지 않거든요? 이천칠백으로 이십억 정도 먹었다고 치면은 열 배예요. 네, 거의 아홉 배, 열 배 정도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약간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